어, 꿀. 꿀이 떨어져 있네?
이요?
여기가 고기류인가?
오케이, 나이스.
어, 살려주세요.
할머니 이거 한 번만 만들어줘요.
바로
요거랑 요걸로 보라색 보석 한 번만 좀 만들어줘.
어씨, 뭐가 왜 이렇게 많아?
마법 탭에 있어요.
오버. 하나만? 어, 하나밖에 안 줬고.
응, 하나 주세요.
다 템도 정리해야 되는데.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김조씨
예.
주문하신 그림자 조작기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노래도 해야지.
야, 상철이가 나무 불 붙일까?
해금 조건이 뭐였더라?
응, 응, 응. 네네네.
나무 컸어. 아, 잠깐만. 지금 약간 병약함. 저승사자가 보인다. 잠깐만.
제가 할게요.
뭐야?
아직 갈 때 아니라고.
그거야?
벌침 상태가 필요하다 했지?
예.
오케이, 벌침도 이제, 저거 할 수 있어. 와, 미쳤다.
갈 때 아니야.
아, 이게 그거구나. shift.
아, 예, 벌써 다 넣으면 안 되네.
우- 우리 집에 글루머가 없다.
오케이. 벌침 나이스.
여기 왜 안 되지?
그때 블루머 죽이고 다시 스폰 시킬라 했는데 결국 안 돌아왔음.
그, 보름달에 가면 되는 거 아니?
아직 고름이 안 왔어요.
아, 그래.
음.
뭐 벌침 개 많이 넣어놨는데 또 갑자기 사라졌어.
어, 이거 널리 움직인다.
오케이. 템 정리 한번 싹 하고.
원줄대 널리는 고기가 스스로 움직인다는 것은 아직 사후 경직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
벌침 11개,
별부름 지팡이 어디다 두지? 여기다 두고.
12개.
놓고.
아, 주호야, 그, 니 나비 구해왔음?
아씨, 바쁘다 바빠.
나비 3마리 심었어.
니 이거 어디 있음? 기다려봐. 니 그, 잠자리채 가지고 있지?
아니, 잠자리 우리 집에 뒀음.
풀그거 필요 없고.
내가 꽃 주우러 가면서 좀 잡아야겠다. 여기 있네.
이런 벌침 넣어놓을게. 12개.
음.
어, 벌침 많다.
지금 할 일 없으신 분 여기 숯 좀 캐주세요.
예, 금방 가요.
나무 이제 해놨습니다. 여기다 도끼도 배달해놨음. 내구도는 얼마 없지만.
예. 땅. 볼프강 나무백이 좋다. 둑, 둑, 둑.
겁나 잘함. 그냥 돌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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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늑대에게 왜 아령을 주었을까?
나
일하라고.
<laughs> 일하라고.
<laughs> 일해라 일.
오케이.
예, 이 무기면 번개함소도 더 죽일 수 있어.
<laughs> 근데 김주호 <laughs> 번겸사한테 몇 번 한 3번 죽었나?
강력한 힘.
<laughs>
나 지금까지 2데스밖에 안 했어. 다 번개염소한테 죽긴 했지만.
개웃기네. 숫.
번개 염소 혐오증.
미어도 다시 한번.
아, 이거 충전되는 거 어떻게 한다 했는데 까먹었네. 나중에 다시 봐야
근데 그건 한참 뒤야. 충전된 달빛 그거 얻으려면 한참 뒤에 가야 돼.
아.
그 충전시킬 필요가 없는 게 충전시켜봤자 우유만 줍니다.
이것도 다시 한번.
아니, 무기 충전하려는 거 아니야, 김조?
우유? 응.
아, 무기 충전?
그러니까 충전돼 뭐 집 내전창 된다 하더라고.
그래?
아니, 우유라는 제품도 있다고.
딴따단. 에이씨.
손보대.
내일 숯 캤고 잔가지 풀 많이 캤지? 그렇지?
더 해야 돼요, 더.
오케이, 오케이. 나무. 아, 저 뇌정지 왔어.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지? 이 전투 인원이 지금 뭘 잡아야 될까?
봄거인이요.
봄거인 많이 잡아?
응.
뒤졌다, 너.
봄거인은 많이 잡을수록 좋아.
봄거인 딱대!
그게 그의 마지막 모습이요.
오케이.
범이 100만 대군이 몰려도 소용없다.
있을 수도 있다.
아비게일, 아비게일만 있으면 소용없어.
아니, 잠깐. 나 밥을 챙겨가야 돼.
아, 근데 이거 돌 진짜 개사기인데? 이거 50마리 잡은 듯?
근데 내구도 안 달아? 내구도 안 달아?
내가 또 달긴 하는데 조금밖에 안 달아.
오, 좋다.
아, 돌진은 아예 안 담.
재밌네. 맞춰야 다는구나. 와, 감자 너무 많아. 너무 좋아. 우린 감자고.
한번 쓸 때마다, 한 번 쓸 때마다 한 3년씩 늙는 기분.
그 감자퓨레는 피버시 먹으라고 냅둔 거 아닙니다.
전 감자 먹고 있어요.
아, 감자? 오케이. 인정.
감자. 그냥 구운 감자. 그냥
인정. 나 당신을 위해서 지금 초록버섯 키우고 있잖아, 지금. 버섯 뚝배기에서.
볼프강 감자 먹는다.
근데 아까 퓨레 누군가 가져갔어. 어떤 자식이?
이거 근데 뭐야? 원숭이 꼬리풀? 바나나를 어디서 갖고 왔어?
유적에서 몇 개 떼왔지.
생목은 어디서 구하죠?
내가 싹 다 빼올까? 생목은 상철형이 만들어줄 수 있어.
식목은 저한테서 나옵니다. 몇 개 필요해요?
아, 그래.
한 개면 돼요.
키우면 되는 게 아니고.
예, 한 개는 이미 있지.
어,
아, 잠깐만.
웜우드는 피를 이용해가지고 다양한 걸 만들 수 있어요.
음.
약간 지금 집에 있는 사람들은 마법사들임 지금 다.
너무도 도끼로 캐면 나무 나옴.
약간 집안일 마법사들.
생목 나와야 되는 거 아니?
아이 뭐야, 자면 안 되지.
자, 지금 봄이
도끼질 좀 함.
어 뭐야?
10일 남았어. 열흘 동안 남았으면은 지금 아 그래 남 잡을게.
텐트 어디 갔어?
몰라. 나머진 김주호랑 민규 시켜!
텐트? 다 쓴 거 아니야?
아 만들게요.
응?
응, 나는 괜찮다고 할 때까지 묘목해야겠다.
텐트는 체력 회복 팁에 있습니다.
뭐 지키라고?
시키라고. 나 지금 무슨 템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laughs> 밤이다 밤.
를 깼으면 깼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밤이다 밤. 어떤가?
아시겠죠?
예.
이 PIBO 아시겠죠?
네, 못 들었어. 다시 한 번만.
숯을 다 깼으면 다 깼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어, 음. 말했지만 오케이.
못 들었어요.
야, 이거 좀 이상한데? <laughs> 이 내전창으로 번개를 때리니까 얘네가 충전이 되는데?
<laughs> 야, 개꿀이다. 좋은데?
와!
충전되면 개 아픔. 얘네.
어, 어, <laughs> 김지호는 진짜 너가 악기야.
부럽다.
아니 이거 세 마리한테 땅땅땅땅땅 계속 하니까 죽었어 그냥.
아, 외성이 어디 있나 했더니 여기 있던 거구나. 어, 민규야 너 죽는다.
어, 뭐야.
조심해라.
<laughs> 감자 100만 대군 집인데?
아니 뭐야 이게.
음,
씨,
체스터 일로 와.
우리 부패물이랑 똥이 없나?
아니 있어 상자에. 아, 체스터 너무 귀엽다. 미친 털벅성이 체스터. めっちゃか わいい.
상자 있다.
땅땅땅.
아, 여기 있네.
열받네 진짜. 뭐 이런 게 다 있냐?
뚠뚠뚠뚠뚠뚠. <laughs> 김주 개웃기네 진짜.
아니 이건 미리 말을 해줘야지. 혹시 염소를 공격하려면 자제하십시오 뭐 이런 거.
이 녀석은 충전맨이다.
누가 얘기해줘.
염소 그냥 잡으셨나요? 와, 진짜 손해봤는데요?
아니 근데 이게 한 마리만 때렸는데 주변에서 갑자기 어?
형철이 형,
자극받더니 감전대가 같이 오던데?
형철이 형, 나 모자 스킨 좀 바꿔줄 수 있어?
왜요? 나 지금 바쁜데.
그래.
얘네 계속 충전돼 있다. 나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
오, 뭐 할머니 뭐야 이거? 어,
아니 할머니 이거 무한자원 아니야? 보통?
맞아. 그래서 진짜 월드에 할머니 없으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 커.
무한은 아니지. 한 3년씩 늘른다니까.
자원을 쓰면서 쓰는.
무한입니다. 제가 감자 피레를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한 년씩 늘른다니까.
아, 옷도 부서졌구나.
기분이 늘잖아, 기분이.
로봇이냐고. <laughs> 감자 그려주면 이제 약간 기계 이제 돌아가가지고 이제.
오케이, 난 잡고 올게.
아, 얘는 이제 감전된 거 선공으로 바뀌네.
안녕. 극대노. 왜 우리 체스터 귀엽지? 스킨 바꾼 거.
근데 번개염소가
귀엽죠?
아, 네.
사계절 내내 있어?
네.
그럴걸?
양이네요.
어,
눈이
귀엽지?
대신에 멸종시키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번식은 또 그럼 언제 하는겨?
이만 남겨놓으면은 그냥 지네 알아서 해요.
아, 오케이.
지들 끌릴 때 하지 않을까.
오케이.
완전 다 죽으면은 그 뭐지? 각 그 스폰 지역에서 조금씩 태어나긴 해.
안 태어납니다.
태어날걸? 그 번개 치는 날인가 그럴 때 약간씩 아예 멸종방지용으로 뭐 생겼지 않아? 응.
그 자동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회전초를 까야지 확률적으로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고.
나비다.
축축축축축 가고 가서 Hi?
어, 나비다.
오랜만에 보네 뭔가.
아, 체스터 귀여워졌네, 저도.
그지? 내 스킨 바꿨어.
우리 꽃 어디 심었음?
어, 내가 가서 알려줄게. 지금 가고 있어.
혹시 뭐, 그동안 안 썩으니까 상관없어.
나 갈 때 캐고. 뭐야 이 새끼야. 모기 체력 왜 이렇게 많냐?
어, 이쪽.
아, 주아 일로 와봐.
응?
내가 줄게, 그냥. 가만 있어.
뭐야, 아, 심으라고?
어, 집안일 하는 중. 아, 그게, 아, 집, 아, 저 앞에 세 개가 심어놓은 거구나.
음.
자연적으로 자란 건 줄.
갈 때 캐러는 척 모기한테 페이크 걸기. 뚱뚝뚝뚱 뚱뚝.
아보카도를 수확할 때가 되었다.
오케이, 어인하고 촉수 싸운다. 실컷 싸워라! 내게 촉수 가시를 주어! 와, 이건 어인이 절대 못 이기지.
보스터 샷이 어떻게 생겼더라? 보석.
삼촉수는 진짜 이건
그렇지.
문도 와도 못 이겨. 그럼 쓸모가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혈액 샘플 필요하다.
혈액 샘플 필요하다. 와, 이 촉수 가시를 빨려고 하네, 모기 이 녀석들.
보석.
미친 거니?
난이도가 높은데.
때릴 거면 때리고 말 거면 말고 거슬리게 하고 있어. 툭툭툭툭 뿅. 내 체스터 찔리네.
그래서 제가 집에 가시덤불 옷을 만들어 놨거든요.
음.
시간이 되시는 분은 저걸 입고 가가지고 선인장을 캐주시죠.
어씨, 죽을 뻔했다.
아,
와, 남도 낄 수 있어? 캐사기.
가죽, 가죽 좀 주고,
잡았어. 깜짝이야.
난가? 나다 싶.
응, 너다.
<laughs> 나다 십.
나다시
<gasps> 얻었다, 얻었다.
이제
개또다제 촉수가시.
귀엽네.
사냥개도 같이 사냥하고 와.
내가 진짜 좋아하죠, 촉수가시.
그럼
또 내가 필요하다면 어쩔 수 없지.
여기 촉수가시 많다. 헉, 여기 겸이여왕이 있었구나.
힘이 필요해요. 주문해.
어쩔 수 없구만.
예. 예.
<laughs> 잠시만, 템 정리하는 거 깜빡했어.
촉수가시가 많았구나 여기.
바로 출발할 뻔했네.
예. 아, 내 행복 아이템.
어쩔 수 없구만.
알 썩는다. 어쩔 수 없지 뭐.
응? 어떤 거?
우리 가운데 냉장고에 알 썩을라 그래.
알이요?
15개.
오케이. 나 이제 금방 만들게.
선인장? 선인장도 많이?
최대한.
죽을 것 같은데? 너네가 이기겠지?
아니란.
아, 이팅. 팍! 오케이. 촉수가시? 아, 근데 이 새끼들 지키고 있는데? 뛰어!
음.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너네를 때린 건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세슬라.
여기 혹시 벌도, 오 깜짝이야, 있다. 오케이. 말벌 가는 김에 벌침 파밍하기.
휴후, 나이스.
벌침은 당분간 안 캐도 되긴 해.
내가 좀 많이 캐었어. 한 30 넘게 캤어.
근데 이거 써는 맛이 좋아가지고 재밌어.
아, 40개? 아, 쫙 하는 거?
죽이는 거. 어.
근데 그걸로 배, 그 뭐라 그래. 배 없어도 맵 뚫고 댕길 수 있음.
그래?
두 타일 반 정도는 헤키레키 있음 가능.
그 강도 넘을 수 있구나.
갈 때 필요하지? 캐고 있어.
갈 때 많이. 아, 나도 이거 갈 때 좀 해서 해금해야 되는데.
넌 뭐, 갈 때 뭐에 쓰임?
어,
아, 이거 악보 만들 수 있어.
악보?
아니,
너가 왜 노래를 부르?
묘비가 왜 없지?
이거 뭐라 공시령 되는 거야?
<laughs>
볼만 있어? 이거 만들겠다는데?
냠냠.
응, 만들면
내가 말한 거 아니고 민규가 말한 거임. <laughs>
뭐라고?
민규가 무기가 없네 이러고 있는데 <laughs> 너가 뭐라고?
아니, 너가 그랬잖아.
음, 묘비,
너한테 한 말이었는데?
내가 안 했다고.
묘비, 묘비,
묘비가 없어. 지금
그 햇몽둥이라고 보면은 있거든? 그걸 만들면 돼.
묘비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무기가 아니라?
묘비, 묘비. 덤,
우리 다들 귀가 이상한가 보네. <laughs>
웨폰 말고, 웨폰 말고.
오케이.
왜 우리라고 안 해?
난 제대로 들었어.
많이 또 한 번 해서 마이크 하나씩 좋은 거 사줄까?
<laughs> 각자. 아, 민규가 좀 작아서 볼륨이
나 마이크 있어.
나이가 들다 보면요 귀가 좀 안 좋아져요.
네, 선인장은 어디다 쓰이는 거야?
귀찮아서 안 쓰는 거야.
응?
선인장?
선인장은 어디다 쓰이는 거요?
먹으면 맛있음.
선인장이요. 구워가지고 먹어요. 우리 동굴 갈 때 만들어 놓아요.
생명, 생명력,
뭐야?
아하.
까비.
테라피,
선물 포장지에 싸놓으면은 신선도 안 떨어지고 보관할 수 있거든요.
오.
중국, 중국 물약 포션,
돌면서 그냥 다 중.
시계방을 돌면서 이거 다 캐야겠다.
나이스.
냠.
다시 자라게 생겼는데 저 뿌리가 남아있는데?
응, 다시 자라요. 기다리면.
오케이, 아침 좋고요.
아침 좋고. 뚜루룬, 둔둔둔둔.
어, 저승사자.
이
저승사자 같다. 아직 갈 때 아니야.
뭐지?
왜 있어라.
와, 여기 흑염소 5개 걸려있어.
갈대 넣어주고
약해.
파피루스 당근 먹어주고
어, 있다.
머리템 넣고. 아, 근데 창고가 부족하네 너무. 와, 뭐야. 와, 건조대 빵빵한디?
PIBO 씨, 시간이 남으십니까?
네. 아, 예, 왜요?
그러면 판자를 좀 만들어 주십시오.
판자? 오케이, 나 사실
나무 한 상자 분량의 판자를 만들어 주십시오.
두더지 좀 잡아두려고 했거든. 나무 한 상자?
응.
오케이, 일단 계속 일해 그냥. 제스터야, 들고 있어봐. 이제 난 노예가 됐단다.
난 바로 배고픈 채로 일해, 그냥.
쭉, 쭉. 두 마리씩 필요하니까 총 10마리가 필요한 거잖아, 그지? 두더지렁이.
난 필요 없어.
왜?
난 그거 싫더라.
어, 그래? 그러면은 딱 그 묶음으로 만들면 되겠다.
근데 굳이 그래야 되나?
왜?
그냥 내려가가지고 잡은 다음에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지? 내려가서 두더지를 잡자고?
아니, 지하 내려가서
음, 음. 아, 지렁이를.
뭐 동굴 지렁이 잡으면 되잖아.
어, 그래? 그거 가면은 또 상철형이 뭐 하고 있냐고 혼낼까봐.
당신은 골프강이잖아. 전투를 해야지.
오케이, 좋아. 그럼 나 이거 판자만 만들고 가야겠다.
하지만 판자는 만들고 가자. <laughs>
촌, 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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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루, 똔, 똔.
전투를 한번 해볼까?
근데 김주호 자원을 쓰는 게 맞냐, 얻는 게 맞냐?
지금 냉장고 내가 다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막찬 주범인데.
아, 개웃기네, 진짜.
맞아.
오케이. 근데 사실 우리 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당신이 몰라서 그렇지.
예.
어, 야, 판자 어디다 놔? 옆에 상자 하나를 만들까?
그냥 아무 데나 냅두세요. 제가 할게요.
아, 그래? 사실 지금 슬슬 집 냉장고가 조금 화나기 시작했어.
내가 세 개로 늘렸는데?
내 기준 불합격임 지금.
저거 어차피 곧 다 쓸 거예요.
헉.
지금은 재료를 모아놓는 단계이기 때문에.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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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이빨 중요해?
막 중요한 건 아니어도 있으면은 사실 덧 만들면은 좀 편하긴 해. 그 강시
음.
이쪽, 이쪽,
같은 경우는 하운드 대응하기가 좀 빡세니까
이쪽. 있으면 좋다.
있으면은 저기 멀리 했다가 와 진짜 할머니 고트 와 진짜 그냥 치트임 말이 안 돼. 근데 개웃긴 거는 내가 뭘 하고 오든 할머니는 저기 있어.
그냥
<laughs> 그게 할머니 역할인걸.
아 진짜.
부족하다고 할 때까지 해. 괜찮다고 할 때까지 하는 중.
할머니 배불러요. 뼈밖에 안 남았구만.
뭐? 배고프다고?
응.
근데 PIBO 너무 많이 만드는 거 아니야? 내가 나무 한 상자 분량이라 그랬는데.
괜찮아? 안 먹게. 바로 도망가야겠다.
내가 안 괜찮은데 왜 당신 혼자 괜찮다고.
<laughs> 바로 지하로 도망가!
나무 한 세트 들고 가세요. 그리고 자꾸 나 나무가 없어 이러지 마시고.
나무 캐면 돼.
지금 내가 부족한 건 없고 감자만 갖고 가면 돼.
나무, 나무는 나무로 만들면 만들어진다.
감자 감자. 8개면은 충분하지. 감자 8개. 일단 섞이면 좀 그러니까. 섞일 것 같은데 이거 구우면. 아 그럼 안 굽고 댕길까?
김주호는 선인장하고 있고, 김민규는 뭐하나?
잠깐만 이거 먹고. 민규 여행 중.
야, 지금,
설마 아직도 묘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막 찾아가는 중.
용팔이 나왔다.
근데 봄 같을 때 뭐 그런 거 찾아두면 좋지. 나 저거 해갈래. 연금술 장치 프리빌딩 해가지고 그거 만들어놔야지. 난 두더지 투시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야? 우리 용팔이 잡을 때 수치 26개나 있는데?
진짜?
누가 버렸어?
<clears throat>
광원?
석재.
내가 해야 되나? 오케이.
푸른 보석 중요해? 푸른 보석은 두고 가야겠다.
있으면 좋아요.
전기장치 2개.
음,
사실 그때는 너무 급해갖고 못 챙겼어. 그래서
아, 그런 듯. 아, 나도 근데 템을 버릴 수가 없는데? 응.
2,
숨만 가져가자.
3. 아니 뭐 만들다가 배고프다고 시무룩해지네.
됐고, 전기장치 프리빌딩하고 재료 가공에
선인장 다 갔겠다 진짜. 여기 있는 거. 다른 데도 있나?
금 딱 다 썼네.
오.
야, 주호야, 거기 간 김에 그 금 좀 캐와라.
금? 아, 템창에 자리가 없어서 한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
음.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그 전기장치랑 두더지 한 마리만 잡으면 되겠다. 그 체스터 몸에 내가 그 촉수 많이 갖고 왔거든. 필요하면 쓰세요.
Alright, alright.
두더지, 두더지, 미친 두더지. 항상 그 두더지 밤에 캐면은 바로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근데 집 주변 두더지 캐쿤이 다 잡았나?
모르겠네, 그것도.
두더지 되나?
딱히 두더지를 신경 써본 적이 없어.
그니까 역시 막상 필요하려고 찾으면 안 보여. 두더지, 두더지. 두더지 집이 없냐? 이 새끼들. 두더지, 두더지, 두두두.
아, 저 새끼 저거 오리 자는 거 귀엽네.
그지? 그래가지고 괜히 한번 쳤다가 이 새끼들 바로 그냥 엄마 하고 스물더 궁. 그래가지고 죽을 뻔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이거 좀 전에 내가 잡았던 애 아니야? 안에 있냐? 역시 아무것도 없네.
어서 만찬을 즐기고 싶군.
김주 안녕?
예, 지금 와, 배고픔 5.
어디다 밥 줘? 줄 게 없다.
아니, 그 집 가서 먹어도 될 것 같아. 4.